알렐루야, 알렐루야. 깨어 준비하고 있어라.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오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깨어 있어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밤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깨어 있으면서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주인이 종에게 자기 집안 식솔들을 맡겨 그들에게 제때에 양식을 내주게 하였으면 어떻게 하는 종이 충실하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자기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가 못된 종이어서 마음속으로 주인이 늦어지는구나 하고 생각하며 동료들을 때리기 시작하고 또 술꾼들과 어울려 먹고 마시면 예상하지 못한 날, 짐작하지 못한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를 처단하여 위선자들과 같은 운명을 겪게 할 것이다. 거기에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예, 은요 일팔삼공 교회 여러분들, 그래요. 어, 오늘 성 아우구스티노 주교 학자 기념일을 지내면서 어, 우리 주님 앞에 우리 모두 이 은총의 박사라고 불리우는 그 정말 주님의 은총을, 은총을 충만히 받아 회개를 통해서 주님의 은총을 충만히 받아 인생의 늦, 어찌 보면 늦가기에, 예, 주님을 따르게 되어서, 어, 좀 이렇게, 어, 후에 사제가 되고 주교로 임명이 돼서, 어, 정말 남은 여생을, 어, 자기 안에 거룩함을 간직하여서 이단과 싸워서 교회를 수호하고 이단의 이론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어, 사람들을 미혹시키지 않도록 보호하, 보호하였지요. 그런 성인의 그 회개의 은혜, 그리고 그 회개를 통해서 정화와 성화를 가는 그 은혜를 우리 모두 입을 수 있도록, 어, 함께 성인께서 하늘나라에서 저희를 위해서도 전구해 주시고 또한, 어, 성인의 기, 믿음을 본받으면서 우리가 그 길을 예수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의 인도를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오늘이 되기를 희망하고 또, 어, 모두에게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빕니다. 그래요. 우리 주님 정말 그렇게 이끌어주실 우리 주님께 찬미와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복음 말씀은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 깨어있으라고 하면서 비유를 하나 들지요. 예. 근데 이 비유는 사실, 어, 일단 가장 큰 어떤 구원의 이 경륜 안에서 보면요, 마지막 때, 마지막 때, 그때 그 주님의 오심, 그래서 그 내용을 비유하고 있는 것이고, 쉽게 얘기하면 그날을, 어, 정말 갑자기 들이치는 날, 갑자기 정말 강도와 도둑이 들어오는 날처럼 이렇게 깜짝 놀랄 날, 무방비 상태에서 내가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아서 정말로 위선자들과 같은 운명을 겪을 것인가, 아니면은 준비가 되어 있어서 매일매일을 충실히 살아, 준비가 되어 있어서 그날이 도둑이, 도둑처럼 오는 날이 아니라, 그날이 갑작스럽게 오는 날이 아니라 정말로 오시기를 기다린 준비되어 있는 날, 꿈꾸고 소망하고 그토록 희망하던 그날이 되느냐가 어떤 첫 번째 메시지일 거예요. 예, 종말론적 관점에서. 그리고 또 우리 개개인에게도 나의 삶의 마지막이 닥쳐올 때, 예, 또 어떻게, 어, 정말 도둑처럼 정말로 그날 허둥지둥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도둑처럼 갑자기 강도가 들이치는 것처럼, 어, 무서운 날, 공-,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아무것도 드릴 것이 없는 당혹스럽고 공포스러운 날이 될 것인지, 어, 그래서 위선자들과 같은 그런 취급을 받고 우리가 이를 갈, 울며 이를 가는 곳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그 반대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그리스도의 충실한 종이자 친구이자 제자이자 군사이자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신부이자 신부가 되어, 예, 정말 하늘나라의 천상잔치에, 어, 주인, 주인이신 그분께서 나를 섬기면서 모든 걸 맡기면서 모든 것을 정말 내 것으로 다 주어, 다, 어? 주님께서 주셔서 허락해 주셔서 정말 천국의 영광을 누리면서 그 삶을 누리며 살 것인지, 예, 그런 내용, 우리가 그런 것들을 묵상해 볼 수 있어요. 그것이 가장 어떤 일 번 메시지와 이 번 메시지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는 한번 묵상을 할 것이 있는데, 예, 어떻게 하는 종이 충실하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 하는 이 이십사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충실하고 슬기로운 종. 예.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자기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예. 그러려면은 그 종이 충실하고 슬기, 슬기로운 종이어야 되는데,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진짜 묵상해 볼 것이 뭐냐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인간의 삶 속에 믿는 이들에게, 주님을 따르겠다고 나선 이들에게 맡기신 몫이 있고 주님의 사명이 있어요. 근데 첫 번째는 우리가 세상적인 관점에서 그 사명을 이해하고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몫을 이해하시면 안 돼요. 어, 하나 예를 들게요. 어, 성녀 우리 소화데레사, 예, 아기 예수님의 소화데레사께서는요, 굉장히 기쁨에 넘쳐서 자신의 성소를 그 수녀 수도 생활에서 발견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하냐면요. 저는 저의 성소를 깨달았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예. 그토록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서 봉쇄수도원을 찾아가서 막 교황님까지 만나서 어린 나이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청까지 했던 성녀였지만 결국에 기쁨에 넘쳐서 감격해서 고백했던 건 사랑입니다예요. 나의 성소는 사랑입니다. 나의 부르심, 그 부르심 속에서 내가 막 나에게 맡겨진 사명은 사랑입니다. 그랬어요. 봉쇄수도에 입회하는 것, 수녀가 되는 것, 수도자로 사는 것이 아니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계획과 사명을 이해하려면요, 세상의 눈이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어떻게 부르시고 인도하시는가를 그 보이지 않는 주님의 시선의, 시선 안에서 바라봐야 돼요. 예. 이 말씀을 먼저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 중에 누가 사명 얘기할 때 사명이란 말을 꺼내면 어떤 직분이나 내가 하는 일, 이것이 어, 내가 현세적인 것과 많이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 제가 본당에서요 부르심 받아서 이 지금 이거 구역장 십 년째 하고 있는데 이걸 정말 열심히 하는 거예요. 계속 열심히 하는 걸 하면 주님께서 뭐 주시겠죠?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예를 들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의외로 많아요. 하지만 소화데레, 이 성녀 소화데레사의 고백을 그 깨달음과 그 깨달음에서 나오는 성령 안에서의 외침을 우린 귀 여겨 들어야 돼요. 하느님은 성녀 소화데레사에게 너 수녀대 보다 더 일 번은 나의 충실한 종이 되렴이에요. 내 안에서 살고 내 음성을 듣고 따라오렴. 그걸 따라오다 보니까 사랑이 자신의 성소임을 깨달았고 그 사랑을 어디서 하고 있느냐? 예, 그냥 주님께서 허락하셔서 어, 봉쇄수도의 수녀, 수도자로서 삶을 살면서 사랑의 의무를 다하고 있고 사랑의 사명의 삶을 다하는 것뿐이에요. 첫 번째로 먼저 이거를 알아들어야 이 복음 말씀을 알아듣는데 중요한 것들이 제거돼요. 우리는 어, 눈에 보이는 교회를 너무, 너무 거룩하게 본 나머지 눈에 보이는 교회에서의 주어지는 직분이나 하는 일, 거기서 말하는 봉사가 봉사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이거는 어찌 보면은 영적으로 봤을 때는 마귀가 노리는 그, 그 간극이에요. 그 틈을 치고 들어가요. 항상 우리의 봉사직과 모든 일과 사명은 주님께서 주시는 일상의 삶에서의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에서 주시는 것이에요. 예. 그게 더 중요함을 기억해야 돼요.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맺어진 주인과, 주인이신 주님과 나와의 관계, 자녀인 아버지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이 안에서 매일의 삶 속에서 들려오는 그 미세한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이게 두 번째예요. 일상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미세한 삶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은 매일매일이고 주님과의 만남은 매일매일이에요.
여기서 두 번째 함정을 말씀드릴게요. 어떤 사람들은요, 막 진짜 뭐 어떤 피정이나 어떤 뭐 어디 기도회나 아니 혹은 어디 어떤 성경 공부나 어디서 뭘 하다가 한번 크게 막 하나님 음성 들은 걸 가지고 평생 우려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뭐와 똑같냐면요, 내가 손흥민 선수를 어느 날 만났어요. 어? 아, 진짜 열심히 노력해서 막 그냥 그 광클 막 그냥 컴퓨터 그, 그 할 때 거기 손흥민과의 팬, 팬미팅 만남 해서 딱 그 티켓 열리면은 막 티켓 이제 링크하려고 막 해서 온갖 노력을 다해서 자리 하나 얻었어요. 그래서 갔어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마지막 한 명까지 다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 한번 뿌이하고 찍고서 유니폼 사인 받고 이거 찍고서 뿌이하고 사진 한번 찍고서 그거 한 거 가지고 평생 우려먹으면서 내가 손흥민 안다고 말할 수 있나요? 아니에요. 손흥민 선수를 제일 잘하는 건 아버지고 <laughs> 손흥민 선수를 제일 잘하는 거는 어, 그 십 년 이상 같은 팀에서 뛰었던 선수들이며 또 그 외에도 적, 적으로 만났지만 상대팀 만났지만 그게 계기가 돼서 계속 관계를 맺으면서 저녁에 식사도 하고 가족들 모임에 같이 가고 그냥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우정을 맺으면서 살아온 그들이 손흥민을 아는 거지요. 매일매일 일상에서 손흥민 선수가 어떤, 어떨 때 기분 좋아하고 뭐 등등등 어떤 얘기하는 걸 좋아하고 어떤 말을 주로 많이 하고 어떤 가치를 갖고 있고 그의 대화 속에서 매일매일의 관계가 맺어질 때 아, 나 손흥민 선수를 알아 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만났어 안다는요, 그 만났어 안에 그냥 한번 딱 막 떡하니 만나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빠져나와서 하나님의 산 시나이산에 이르렀을 때, 호렙산 앞에 왔을 때, 그때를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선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서 덜덜덜 떨었어요. 근데 그 한 번 만난 걸로 그들이 어? 그걸 우려먹을 만큼 성화가 되고 변화가 되었나요? 모세가 시나이산에 올라갔을 때 그 사십 일을 못 참고 금송아지 만들었잖아요. 그 한 번 만났다고, 그 한 번 음성 들었다고. 우리가 주님 앞에 충성스러운 종, 우리가 주님 앞에 거룩하고 성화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 큰 함정이 있어요. 그러면 이 충실하고 슬기로운 종은 어떤 종이겠느냐? 하나님의 미세한 음성을 매일매일 매순간 놓치지 않고 듣는 이들이에요. 그래서 진짜 거룩한 이들은요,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 기도, 무릎 꿇고 성당 가서 기도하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게 거룩한 거지만, 그것이, 근데 진짜 그것이 거룩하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매일 일상 안에서 내 영혼이 깨끗이 비어져서 주님의 거룩함으로 빛으로 차 있어서, 그래서 일상 안에서 주님과 이 영적으로 완전히 연결끈이 매어져 있어서 삶 안에서, 예, 내가 그냥 어, 뭐 아파트 경비 아저씨랑 얘기하다가도, 혹은 내가 그냥 어, 뭐 부엌에서 뭐 설거지 하다가도, 혹은 내가 그냥 티비를 보는데 어떤 노래의 가사를 듣고도, 혹은 내가 책을 읽다가 그냥 책을 한 권 읽다가, 아니면 말, 제일 좋은 건 주님 말씀인 성경 말씀 보다가 매일매일에서 만나는 거예요, 주님을. 예수, 주님께서는요, 이 제때 양식을 내어주게 하는 책임을 우리, 우리에게 그 임무를 주시면 그 임무를 할 수 있도록 그 종이 매일매일 할 수, 자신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다 지침이 있어요. 그리고 그 지침 안에서 우리는 볼 수 있는데, 첫 번째가 바로 말씀이죠. 우리가 제가 아까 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일상에서 주님과 커넥션이 제대로 이루어져 있으려면은 주님께서 지침을 주셨는데 그 종이 충실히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마지막 날까지 그 첫 번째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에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십자가에 이 여정이 있었고 당신의 몸과 피, 그 성체와 성혈이 이루어지는 미사성제가 이루어졌는데, 그래서 미사성제는 말씀의 전례가 먼저 있고 성찬 전례가 있는 거예요. 수많은 신부님들이 성체신 신부 너무나 강조하니까 저는 안 할 거예요. 저는 어, 혹시라도 간극이 생겨서 마귀가 들어올 틈들을 제공받지 않기 위해서 어, 가톨릭 교회에서 많은 사제들이 성찬 강조하고 있, 있, 있기 때문에 또 다른 간극이 벌어질 수 있는 이 말씀, 전 여기를 훨씬 더 강조하고 있어요, 실제로. 왜냐하면 저도 사제지만 미사를 매일 이십사 시간 드릴 수 없어요. 예. 미사는 사제, 제가 사제이기 때문에 혼자서 이렇게 드리지만 이렇게 카메라 켜놓고, 일반 신자분들은 어때요? 그 시간에 아니면, 그 장소에 아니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이 말씀은 내가 내 집, 내 방에서, 나의 기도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묵상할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기본적인 도구고 가장 좋은 도구예요. 꼭 어떤 피정을 가야, 기도회를 가야, 청년들이면 뭐 꾸르실료나 뭐, 어, 성서 연수 가야 주님 만난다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예수님은 인간들이 인간의 삶이, 인생이 어떤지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만 주님 뜨겁게 만나라고 설계하지 않으셨어요. 미사를 드려야만 거기서만 무조건 그 은혜를 다 받아 라고 설계하지 않으셨어요. 다 연결되게 해놓으셨어요. 내 골방에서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없으면, 내 골방에서 기도할 때 성령의, 주님의 현존과 성령께서 나에게 오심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말씀을 읽을 때 마음이 무뎌진다면 그 사람은 기도회 가서도 피정 가서도 성서연수 가서도 어디 가서도 제대로 주님 못 만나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왜? 하느님은 영이시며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시고 이 지상 최고의 성전은 거룩하고 아름답고 영화롭고 큰 성전은 바로 저, 당신입니다. 마음이에요. 우리 마음. 각자의 마음이에요. 그 성전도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성 베드로 대성전도, 라테라노 성전도, 산타 마리아 마조레 대성전도, 성 바오로 대성전도, 그 올해 희년이어서 그 희년의 문이 열려있는 그 거룩한 사대 성전도 다 합쳐놔도 여러분 하나, 나 하나 못 이겨요. 숨을 불어넣으시며 생명을 불어넣으시며 세상에 태어나거라, 내 아들아, 내 딸아 하면서 충성스러운 종이 되기를 가득 희망하면서 사랑으로 창조해서 보낸 가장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이에요. 그 성전이 가는 곳마다 사실은 거룩한 곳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그런 종이 충실한 종이고 그렇게 되기를 사실은 주님께서는 아주 아주 강력하게 희망하고 계세요. 우리를 그런 어떤 그런 어떤 사랑의 마음으로 세상에 내 파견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린 그러기에 우리는 세상살이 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지침인 첫 번째 지침인 이 말씀을 따라 지내는 것이고, 그래서 가르침인 말씀을 미사 때도 먼저 듣고 그 다음에 이 말씀이 심어져서 여, 주님께서 들어오셔서 오실 때 비로소 이 성체 성혈을 받아 모심으로써 온전히 하나가 되는, 미사 안에서 하나가 되는 역사가 미사 안에서 있는 것이고, 그 시작점은 그리고 그 동일한 은혜는 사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나의 기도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말씀을 볼 때, 그리고 또 공동체와 연결되어서 이 공동체 안에서 성사 안에서 선포되는 말씀과 성사의 신비를 온 마음을 다해서 나를 예수님과 함께 제물로 드리면서 미사를 봉헌할 때 우리는 충실한 종이 되어 간다는 거죠. 예. 그러므로 골방에서 주님 앞에 기도드리고 인격적으로 만나려고 그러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의 의미를 단어 하나하나를 깨닫기 위해서 주님께 물어보고 분투하고 부르짖고 울부짖고 하는 그 기도, 그 눈물 한 방울 한 방울 거기서 깨달았을 때 나오는 그 미소와 기쁨 하나하나가 다 엮여져서 우리의, 우리가 주님의 충실한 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걸 아셔야 돼요. 어떤 종이 충실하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 그래서 어쩌다 피정 가서 어쩌다 뭐 기도해서 어쩌다 뭐 해서 한 번 들은 음성 가지고 우려먹을 생각하면 안 돼요. 내 삶 안에서 분투하고 물어보면서 미세하게 나에게 말씀하시는 미세한 음성인 이유는, 작은 음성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자꾸 눈이, 귀가 자꾸 세상으로 향해 있기 때문이에요. 세상으로 향할수록 주님의 음성은 더 작아져요. 주님의 음성이 그 작은 소리가 크게 들리려면 예, 세상, 대상이 더 높으면 안 돼요. 세상의 문제와 상황과 일들이, 그들이 말하는 가치와 얘기들이, 이론들이, 그 거기서 주는 것들이 더 크면 주님의 음성은 더 작을 수밖에 없어요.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세상 것에, 세상적인 생각에 완전히 잡혀 있으면 우리는 위선자가 되는 거예요. 미사는 매일 나가고 성사생활 열심히 하지만 그 안에 하느님 없는, 예. 그런 경우 많아요. 제가 여기서 차마 말씀은 안 드리지만 뭐 성찬 봉사자부터 시작해서 사목위원, 사목회장, 그건 뭐예요? 여성 총구역장, 뭐 그러면 뭐예요? 예. 하느님 앞에는 다 위선자인데. 그러므로 여러분들 다른 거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충실, 충실하고 슬기로운 종으로 살 수 있도록 이미 다 해주셨어요. 지침도 주셨고 알려주셨어요. 우리가 그렇게 하면 돼요. 충성스럽고 슬기로운 종은 지방 곳곳을 다니면서 거기에 묻어있는 주인의 손길을 보면서 주인이 계속 해주셨던 말씀들, 또 편지 몇 장에 적어놓고 내가 언제 올지 모르지만 빨리 올 수도 있고 더 늦어질 수도 있지만 너가 그 시간 오, 인내하고 기다리면서 이런 것들을 해라. 편지도 주셨고 또 다닐 때마다 정원을 갈 때마다 아 맞아, 우리 주인께서는 저 정원의 저 나무를 어떻게 관리하고 어, 해마다 언제 가지치기 하셨지. 예? 또 방에 들어갔을 때 아, 이 물건 참 아끼셨어. 이거 청소할 때 어, 먼저 어, 여기는 물 청소하지 않으셨어. 여기는 이렇게 이런 이런 순서로 정리하셨어. 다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편지에 있는 내용들, 이 편지가 뭐예요? 성경 말씀이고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께서 하셨던 모습들. 충성스럽고 슬기로운 종은 그대로 해요. 그 순서 그대로 지켜요. 마음 안에서, 이 영혼 안에서 말씀 작은 거 하나하나의 순서를 그대로 지켜요. 회개하여라. 그리고 복음을 믿어라. 아, 항상 회개하며 먼저 살아야 되는구나. 내 영혼이 더러워지면 들어오는 복음도 더러워지고 마태오 복음, 마르코 복음이 내가 복음, 내가 복음이 되는구나. 내 멋대로 복음이 되는구나. 그 순서를 지켜요. 누구든지 자기를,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누구든지예요. 열두 제자뿐만이 아니라 오늘 처음 예수님 만난, 처음 만난 그 사람까지도 네, 자기를 버리고 일 번, 날마다 이 번, 제 십자가를 지고 삼 번, 사 번 나를 따라야 한다. 순서를 지켜요. 내 자아가 깨지지 않으면, 이 내 이 그릇을 내가 깨지 않으면, 이 질그릇을 깨지 않으면 그 은총의 보화를 내가 받을 수가 없구나. 슬기롭고 충성스러운 종은 그런 종이에요. 말씀 한 구절을 봐도 아, 조건이 있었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예수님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그 위에 근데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고 쓰여 있어요. 순서가 있는 거예요.
예. 딱 떼어놓고 멋대로 하면은 아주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은 소위 말하는 이단 종교가 되고 가짜 종교가 돼버려요. 거기서 그런 교주가 나오고 멋대로 하고 내가 구세주다, 내가 재림예수다, 내가 보혜사 성령이다 외치고 있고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가요. 그러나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따를 때 주인이 나에게 모든 재산을 맡길 충성스러운, 충성스러운 종이 되는 거죠. 어느 쪽으로 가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렵지 않게 내 삶의 자리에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수난과 부활의 여정을 갈 수 있도록 이미 다 해놓으셨어요. 그러나 그것을 우리 마음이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도자리를 만드시고 그 기도자리 안에서 분투하고 말씀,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하세요. 왜냐면요, 말씀을 듣는 게 먼저예요. 기도는 내 뜻을 하나님이 이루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끌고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하신 그분의 뜻이 내 안에서 그분의 주도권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기도예요. 그러려면 먼저 들으셔야 돼요. 그분의 편지, 우리에게 남기신 당부의 편지가 있어요. 우리 마음 어딘가에 주님께서는 그걸 주셨고 보라고 남기셨어요. 다. 말씀을 보면서 내 마음 안에 있는 그 편지까지 찾으셔야 돼요. 거기에 주님께서 나를 위한 선물들이, 계획들이 들어있고 우리가 마지막 날을 도둑처럼 맞이하지 않을 거예요. 그럴 때, 아, 주님께서 이제 날 부르시는구나. 기쁘게 가야지. 감사합니다. 이 광야살이를 드디어 벗어나는군요. 사랑하는 예수님 그 나라, 이제 제가 드디어 예수님 만나뵐 수 있게 되는군요. 하면서 우린 가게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 주님의 나라에 갑시다. 천상, 천상의 행복, 천상의 그 은혜, 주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걸 다 맡기시고 주려고 하셨으니 받읍시다. 예. 이 지상에서부터 아버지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면서 예. 이미 와 있는 나라가 지금부터 우리에게 예. 와 있는 것이니 와 있는 것들을 누리면서 이 여정을 걸으면서 주님께 찬미의 하루, 기쁨의 하루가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